후배들과 저녁을 먹으려고 음식을 시키고 있습니다. 음식 종류가 많아서 뭘 시켜야 맛있을지 모르겠네요. 노촌장 한잔합니다. 이제 제가 시킨 요리가 나왔네요. 요거는 어두육미라고 생선의 머리, 생선 머리 요리입니다. 예. 오늘도 석잔 먹고 퇴근합니다. 옛날에 그 중국 공무원 파견 근무로 배운 중국어가 참 좋네요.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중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, 중국어는 방언이 너무 많고 사투리가 너무 많으니까 생활 회화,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같이 어휘하면서 하는 얘기, 생활하면서 배우는 중국어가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젊었을 때 중국 파견 근무로 배운 중국어를 지금은 참 고맙게 생각하네요. 중국 와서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고맙네요.